사람 우상 앞에 복을 빌고 있으며 어떤 사람 자연 앞에 사랑 요구하도다. 먼저 믿는 사람들 예수님 사랑 가지고 나타내지 않으면 저들 실망하겠네. 예수님 사랑 가지고, 예수님 사랑 가지고 나타내지 않으면 저들 실망하겠네. 하나님 말씀 창세기 4장 16절 17절 두 절 말씀입니다. 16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합독합니다. 16, 7, 17절. 가인이 여호와의 앞을 떠나 나가 에덴 동편 노 땅에 거했더니 아내와 동침하니 그가 잉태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였더라. 아멘. 여호와 앞을 떠난 그 가인에 대한 우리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내 자신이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기 전에 하나님 앞에 떠나 있는 내 모습을 고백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가인도 예수님 오시기 전에 하나님 앞을 떠났다라고 하는 그 표현이 있으므로 내 모습을 연결하는 거죠. 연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건 반드시 연결하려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와 있으므로 우리는 가인이 하나님 앞에 와 있다. 돌아왔다. 예수님이 오시기 때문에 누구든지 돌아올 수 있는데 가인도 하나님 앞에 돌아왔다. 그 흔적이, 그런 추정을 우리가 가능성을 두고 추정할 수 있는 게 바로 17절에 있는 가인의 아들 에녹이라 이름하고, 또한 에녹이라 이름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성을 쌓았다. 그리고 성의 이름을 에녹이라 했다. 이 에녹을 낳은 것과 성을 쌓은 것과 그 성의 이름을 에녹이라 하는 이것 자체가요, 여호와 앞을 돌아온 사건하고 분명히 연결되어질 수 있는 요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지금 그 해석을 지금 우리가 이 시간에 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을 떠난 가인이 어떻게 돌아오는 입장이 되었을까 할 때 시편 119편에 있는 이 거짓행위를 떠나게 해달라 하는 그 중심이 가인에게도 있었고 또 구약 성경에도 있고 바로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돌아온 것에 바로 이런 고민 때문에 돌아온 거죠. 그래서 시편 119편 29절, 104절, 128절, 163절 말씀을 한번 낭독합니다. 29절입니다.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의 법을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104절 주의 법도로 인하여 내가 명철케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128절 그러므로 내가 범사에 주의 법도를 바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163절 내가 거짓을 미워하며 싫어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이 거짓을 미워한다 하는 이 내용에 바로 사탄이 거짓 암이란 말이에요. 응? 사탄을 미워한다는 사탄을. 이거는 하나님 앞에 돌아온 모든 자들은요, 이 고백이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죠. 이거 고백하지 않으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돌아왔다? 그건 엉터리입니다. 자기 스스로 진단할 수 있는 거짓 행위에 대해서 내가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 있는 거짓 행위를 떠나서 내가 주의 법도를 은혜를 베풀어 달라 하는 그 고백과 더불어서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이 이게 바른 신앙이라 할 수 있는 거죠. 본문 말씀은 이렇게 우리가 정리하면서 아프가니스탄에 대한 적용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늘 하게 되는 9월입니다. 9월. 2021년 9월은 아프가니스탄이 대한민국에게 경제 요청을 한 것에 대해서 9월 한 달을 아프가니스탄에 대해서 이것을 할애하는 이런 그 감동을 제 혼자서 개인적인 겁니다. 이거는 뭐 누구 어느 교회나 참석하라고 공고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여기 자료를 남기는 겁니다. 이 아프가니스탄의 그 참 가인의 위치를 두면서 아프가니스탄이 앞으로 이슬람권에 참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개방문, 그래서 이 개방문 안에 대한민국을 모델하는 과정에서 자기들이 뭐 모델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든지 대한민국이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어떤 자기들로서는 간절함이 있죠. 대한민국이 받아줄지 안 받을지 그건 딴 문제고, 이건 순전히 자기들이 결정한 겁니다. 근데 이런 데에 그런 걸 두고 우리는 또 다르게 대한민국의 모델을 한 그런 모습. 그래서 그들에게 이승만의 네 가지 건국 기둥을 요청한 거죠. 그 네 가지 건국 기둥에 맞춰서 네 가지 내용을 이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유대자본을 인식해라. 미국 자체에 대해서 이것을 반미, 친미라고 할 것 없고 오히려 미국을 이용해야 되죠. 이용한다는 측면에서 지금은 미국을 철군시키지만은 철군시킨 미국은 아마 다시 요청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이것이 question mark입니다. 그래서 교황제도 오히려 철저하게 이 붕괴시키고 철저하게 분쇄시켜야 되는 것이 이 교황제도를 하면은 하나님은 반드시 아프가니스탄에 복을 내려줄 수밖에 없다. 그리고 마호메트를 이걸 객관화시키라. 객관화시키되 성경에 에스더가 있으니까 이 에스더 성경에 아프가니스탄이 자기 나라의 환경에서 이 성경에 들어간다. 요거 자체를 마호메트보다 더 우위에 둘 수 있는 그런 위치가 있거든. 그러면서 임마누엘, 당연히 그런 임마누엘이라는 역사가 이 아프가니스탄에 존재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런 고백이 역사 가운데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승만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건국기둥인데 이 이승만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70년 동안 그 부해진 이유가 뭐냐? 이걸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대한민국이 이승만 대통령이라는 이 연구를 해야 되고, 또 한편으로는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언어, 한국이 가지고 있는 한글이라 하는 이 언어가 왜 세계적인 언어 되어지는 과정에 지금 현재 이 아프가니스탄이 지금 한국에 요청했는데 한글 자체에 대한 이 어떤 종기, 나름대로 그 위치를 둔단 말이에요. 응? 왜냐하면 이 한글에는 전 세계에 없는 존칭어 구조가 존칭어. 하나님에 대해서 아프가니스탄도 그럴 겁니다. 자기들 알라라 그러지. 우리나라에서 알라 그러면요, 그건 조그만 애예요. 그런 거예요. 근데 그 알라에다가 만약에 그걸 자기들은 하나님이라 하지만은 이게 존칭어, 한글의 존칭을 해서 알라님 이래봐. 알라님. 그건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존칭은 그만큼 위력이 있어요. 응? 알라 하는 거는 한글에 경상도 사투리가 알라가 그 어린애입니다. 갓난애, 어? 젖먹이 애들을 알라라 그래. 알라. 응? 이렇게 어떤 이 개념 자체만 조금만 바꿔버리면요, 이거는 대한민국에 하나님이 쓰시는 그 흔적이 있듯이 아프가니스탄에도 하나님이 쓰시는 그 흔적이 당장에는 안 보입니다. 그러나 그 방향 틀어가는 거는요, 세월이 지나면은 이 방향대로 나아가면은 반드시 아프가니스탄이 방향이 70년만 지나버리면은 70년 전과 70년 후가요 반드시 달라지는 역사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7월 한 달을 아프가니스탄에서 지금 할애하는 가운데 있는데, 오늘은 우리가 아프가니스탄에 있어서 잊어버리기 좋은, 잊어버릴 수밖에 없는, 잊어버려서 안 되는 아프가니스탄에 있는 대한민국에 있는 성도들이 또 전 세계 성도들이 어쩌면 기도해야 할 제목이 있단 말이에요. 제목. 그 내용을 한번 여기에 그 브레드 TV라는 데서 나타난 내용인데, 2월 8일 날 한 건데, 죽음을 불사하는 아프간 기독교 공동체라고 하는 자료입니다. 여기 22분짜리인데 기니까 제가 중간에 조금 자릅니다. 한번 여기서 9분 30초까지 한번 들어볼 겁니다. 들어보시죠.
With America and her allies once again in their crosshairs. Jennifer Wishon, CBN News.
CBN's Dale Hurd has more on how the twin ISIS attacks in Kabul unfolded.
U.S. officials say an ISIS terrorist detonated a suicide vest at one of the airport gates, while another opened fire. A second bomb went off outside a hotel about 300 yards away. The first blast happened at what is known as the Abbey Gate, where American citizens would line up to board evacuation flights. The victims were standing outside the gate in this sewage canal when the explosion occurred. The second blast near the Baron Hotel. This phone video of the aftermath is so graphic it had to be blurred. It shows piles of dead bodies. Pentagon spokesman John Kirby tweeted, "We can confirm that a number of U.S. service members were killed in today's complex attack at Kabul airport. A number of others are being treated for wounds." The Taliban have condemned the attack, saying it occurred in an area controlled by U.S. forces. ISIS terrorism has been expected after large numbers of ISIS fighters were believed to have been freed from prisons during the Taliban's rapid advance. The U.S. Embassy in Kabul, which had advance word of a possible terrorist attack, warned Americans Wednesday to leave the airport gate immediately and be aware of their surroundings, especially in large crowds.
Being part of these huge crowds that remain Around the gates and entrances to the airport is dangerous. We're obviously concerned about our own people as well.
The acting U.S. ambassador to Afghanistan says Americans will be evacuated on an individualized basis. Secretary of State Antony Blinken says as many as 1,500 American citizens could still be in Afghanistan and insists those who want to leave will be able to.
There is no deadline on our work to help any remaining American citizens who decide they want to leave to do so, along with the many Afghans who have stood by us over these many years.
But it's unclear how Americans or our Afghan allies can be evacuated after U.S. forces leave in less than a week. So for thousands of Afghans who helped the U.S., they're now facing the grim reality that they may be left behind. Dale Hurd, CBN News.
Even before the blasts,
12분으로 넘어갑니다. 12분 이렇게죠.
Afghanistan's tiny Christian community pledges to live for Jesus despite facing the threat of elimination. Afghanistan's tiny Christian community is facing elimination. Some leaders have already disappeared. Others fear death or that their wives and daughters will be taken as sex slaves. Despite those very real threats, Afghan Christians say they'll keep living for Jesus. Recently, CBN's George Thomas spoke with an underground church leader about life under the Taliban.
Within hours of capturing Herat, the terror group's fighters were out patrolling streets trying to convince residents of Afghanistan's third largest city that life would soon return normal.
Business will continue as normal, and people are happy with us. And with our services, they will be happier.
Hamid has serious doubts about those claims.
Right now, we fear elimination. The Taliban are going to eliminate the Christian population of Afghanistan.
Hamid, not his real name, is among thousands of Afghans who've come to faith in Jesus Christ over the past 2 decades. We've concealed his identity for safety.
There weren't a lot of Christians 20 years ago during the Taliban time, but today we are talking about 5,000 to 8,000 local Christians, and they live all over Afghanistan.
In an exclusive interview from an undisclosed location, Hamid told CBN News he's very concerned about the future of Afghanistan's tiny Christian community.
We know a Christian believer who we've been working with in the north. He is a leader, and we've lost contact with him because his city has fallen to the Taliban.
There are 3 other cities that we have lost contact with our Christian believers.
According to Open Doors, Afghanistan is the second most dangerous place to be a Christian in the world, just behind North Korea. The majority of the Christians here converted from Islam.
Some of the believers are known in their communities. People know that they converted from Islam to Christianity, and they are considered apostates, and the penalty for that is death. The Taliban are famous for carrying out that punishment.
Taliban fighters are reportedly now going door to door, forcing families to give up their daughters, some as young as 12, to be sex slaves for their men.
I have 4 sisters that are single. They are at home, and they are worried about this.
David, a foreign national, has worked in Afghanistan for the past 3 decades. We've taken similar precautions to protect his identity. He saw the Taliban's brutality up close while living in Kabul during its last reign. Now comes fear of a return to the days of regular executions, flogging, stoning to death, and hand chopping.
They have a strict interpretation of Islamic law, not only from the Quran, but also from what they call hadiths, which are traditions, sayings, and practical applications of Islamic law. They take these literally.
Despite these threats, David says there's a hunger among Afghans like never before to know God in an intimate way.
People are really seeking in their heart for peace, seeking for a true relationship with God, for meaning in life, and for an understanding of who is this God.
Hamid is asking people around the world to pray for his country during these uncertain times.
The Christian community in Afghanistan is strong. They are trusting Jesus. They are working with Jesus despite the potential of being eliminated by the Taliban.
George Thomas, CBN News.
여기 아프가니스탄이라는 곳이 이렇게 도심 한복판에 군대 가도요, 대한민국 군대 가도 실탄을 이렇게 장치하면서 이 부대에도 이렇게 이런 거 없습니다. 부대에도 사격장, 사격장 가야 이렇게 실탄이 있는데 이것들이 총에 장진 안 해요. 실탄은 또 케이스 놔놓고 총은 총은대로 거치를 해놓고 그 다음에 실탄 사격 시간이 되었어야 이게 실제로 들어가서 하는 거거든요. 지금 여기 시내 한복판에 트럭 위에 사람들이, 일반 사람들이 지나오는 이런 곳에 이런 이게 보니까 M1 구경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구경은 그렇습니다. 이게 보통 그 힘 있는 게 아니, 이게 아마 소련제 같아요. 소련제. 우리나라 병기는 이런 힘 있는 병기가 이만한 총구를 열 수 있는 게 없어요. M16이 있지만은 이거보다 위력이 약하거든요. 이 위력이 굉장히 셉니다. 이거 아마 소련제가 틀림없을 거예요. 이런 걸 차에 싣고 거리를 다니는. 또 여기 보니까 14분 34초였다네. 여기도, 여기 봐봐요. 사람을, 봐봐요.
Known in their communities. People know that they converted from Islam to Christianity, and they are considered apostates, and the penalty for that is death. The Taliban are famous for carrying out that punishment.
여기도 지금 이런 게 나오고,
Taliban fighters are reportedly now going door to door, forcing families to give up their daughters, some as young as 12, to be sex slaves for their men.
I have 4 sisters that are single. They are at home, and they are worried about this.
이게 안 나오네.
And we've lost contact with the Taliban. Lost contact with
Is the second world, just behind North Korea.
사람을 끌고 다니 죽은 사람, 아까,
The majority of the Christians here
이런 그 탈레반 지역에 있는 이런 상황에 일반 평상시가 이랬잖아요. 평상시. 군대에 갔다 온 사람들이 이게 얼마나 이게 소름 끼치는 상황인지 모르거든요. 화면을 보니까 뭐 마치 영화 보듯이 보니까 이게 예사로운 일처럼 보이지만은, 이 총기를 만져보고 그 실탄이 직접 총에 실탄하고 총하고 분리됐을 때는요, 그 총은 쇳덩어리입니다. 근데 이것이 실탄하고 연결되었다 하면요, 이거는 보통 문제가 아니죠. 어쨌든 긴장하는데, 아니 이런 긴장된 환경이 일상생활이다. 여기서 무슨 경제가 여기서 어떻게 나오겠어요? 어떻게. 무슨 우리가 이거 경제협력이라는 이 참 구호를, 참 그 요청을 대한민국이 했기 때문에 여기 진짜 관심을 가져서 그 아프가니스탄에서 참 하나님 앞에 참 바로 설 수 있는 나라가 되기를 우리가 간절히 빌어보고 그 가능성을 두고 나아갑니다만은, 그 걸음이, 이것도 표현되면 세계에서 기독교인을 제일 많이 박해하는 데가 북한이고 그 두 번째가 지금 이슬람이란 말이에요. 그럼 남한 입장에 보면 참 묘하잖아요. 어떻게 전 세계 기독교 제일 그 참 핍박을 하는, 소위 말하면 정치범 수용소에 였는 그 북한이라는 환경, 기독교인들에 대해서는 그렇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는 아니 기독교인들은 무조건 이건 배교자라 그래가지고 색출해서 잡아야 있는 사회, 죽인다 말, 바로 죽여버리고 배교자는 바로 총살한다 하는 이런 사회. 이것이 지금 대한민국에 현재 같이 연결되어 있어요. 북한하고 이슬람, 아니 아프가니스탄. 그러면서 교회에서 바라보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아프가니스탄을 대한민국이 연결할까? 요거에서 대한민국에 뭔가 우리 아프가니스탄이 뭔가 해줄 수 있는 요소가 있겠는데 뭘까? 하나님께서 도대체 대한민국의 어떤 부분 때문에 저들을 대한민국에 요청해서 대한민국의 자기들의 그 경제협력을 요청할 수 있는 어떤 시각이 또 어떤 여론이 나름대로 형성되었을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바라볼 때는 뭐 요거 내용하고는 좀, 지금 요 내용은 좀 다르게 우리가 이런 표현을 해놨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을 모델로 해가지고 아까도 표현했지만은 이런 내용 했는데 대한민국이 이런 그 자료 건국기동을 하면은 이런 것이 나오고 그래서 이 가능성이 있다 하는 걸 두고 발표를 했는데 실제로 대한민국 상황에서 대한민국이 이런 상황이 이승만 대통령을 통해서 저런 어떤 건국기동을 통해서 70년 동안 대한민국의 경제 상황이 이렇게 좋아진 어떤 그 이면에는 대한민국만 가지는 전 세계에 없는 아주 독특한 그런 어떤 문화가 있는 거죠. 그 문화라 하면 좀 이상하지만 다른 나라도 다 있는 건데 대한민국만 발달된 내용이 있단 말이에요. 발달. 그게 뭐냐니까 아이를 위해서, 자기 자녀를 위해서 엄마가 희생하는 시대. 그 이승만 대통령부터 지금까지의 대한민국에 있어서 바로 그 엄마가 아이를 위해서 희생하는 그 희생 때문에 어쩌면 대한민국의 그 건국 대통령의 건국 기둥에 이 자유시장 경제라 하는 이것이 딱 맞물리면서 기독교 입국론이라 하는 그 신앙의 흐름으로 진행하는 가운데 대한민국의 경제가 이만큼 성장했다라고 볼 수 있죠. 대한민국이. 근데 지금 대한민국은 이게 없다는 거예요. 이게 없는데 아프가니스탄에는 대한민국의 경제협력을 요청했어요. 지금 대한민국에는 부모들이 아이를 위해서 자기가 직장에 나가는 것도 옛날 같으면요 안 나갔어요. 애 기르는 게 우선이지. 돈 몇 푼 벌려고 애를 어떻게 다른 사람한테 맡겨 가느냐. 이런 자세가 부모의 자세에서 희생했어요. 근데 지금은 직장생활 하기 위해서 아이를 다른 사람한테 맡기고 그냥 나간단 말이에요. 집에 못 사는 것도 아닌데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 하는 게 당연하게 사회에 참여하는 것이 국가를 위해서 뭔가 헌신하는 것이 국가 경제 발전을 하는 거로 이걸 모든 사람이 받아들이는 거예요. 근데 정작 그 자녀들은 시들 어머니의 희생이 없는 그 자녀의 돌봄 때문에 자녀들은요 다 자기가 일어설 힘을요 못 가집니다. 요런 그 힘이 지금 대한민국에 지금 결핍 상태에 있단 말이에요. 결핍 상태. 이걸 대한민국에서 잃어버렸다. 이런 상황에 우리가 이 참 아프가니스탄이 경제협력을 요청하는 가운데 어찌 보면은 그 가능성으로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내용이 바로 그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기둥을 통해서 70년이 넘어왔다라면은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기둥이 다시 한번 대한민국에 다시 불붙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런 자세로 전광훈 목사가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기둥을 다시 국민들에게 요구하는, 그러면서 정부가 하고 있는 일에 지금 대치되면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그 의식을 회복시키려고 하는 그 지금 환경이 있단 말이에요. 이걸 같이 봐야 돼요. 같이. 대한민국 아무것도 아무런 어떤 잘못이 없는데 아프가니스탄에서 저런 요청했을 때 아, 대한민국이 결정만 하면은 뭐 얼마든지 아프가니스탄하고 같이 일어설 수 있겠지. 천만입니다. 천만이에요. 천만이에요. 아프가니스탄도 이거 무조건 뭐 경제만 요청해서 될 일이 아닌 요소도 있지만은 대한민국도 뭐 정부가 어떤 정책적으로 그 결정하자 한다고 그런다고 이게 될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가능성으로 볼 때 전광훈 목사가 지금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이런 때에 이 요청했기 때문에 이 가능성에서 우리가 그걸 두고 국민들 자체도 이런 전광훈 목사를 통해서 나타나는 이 현상에서 국민들 자체도 자녀들이 먼저지 직장이 먼저가 아니고 자기가 배운 어떤 실력을 다른 사람한테 나타내는 그것이 부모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자녀들의 그 심성이 하나님 앞에서 대한민국 자체가 걸어가는 걸음에 대한민국이 어떻게 70년 지나왔는데 앞으로 어떻게 전 인류 가운데 대한민국이 나갈 것인가? 하나님 앞에요. 자녀들의 걸음을 나름대로 준비시키는 그 부모들의 자세가 필요하다 말이에요. 이것이 대한민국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 아프가니스탄에도 이것이 전달돼야 되고, 누가 구호를 외치면서 총을 들고 있으면서 야 이거 한국 오라 이렇게 해서 이거 되는 게 아니에요. 총을 버리고, 응? 자녀들이 앞으로 참 총 없는 세상에 살길 바라는 그 모습을요 부모들이 먼저 보여야지. 그래야 자녀들이 총 없어도 사는 길을 막 찾아서 참 여러 가지 머리를 돌리고 창의력을 발휘해서 그런 나라가 되도록 어떤 제도가 형성되는데 자기들이 뭔가 경험을 가지고 이바지할 수 있지. 맨날 보는 게 총밖에 없고 총하고 총알하고 붙어있는 그것만 보고 있는데 무슨 거기서 경제가 나오겠어요. 지 수틀리면 그냥 쏴 죽이 버리고 내하고 안 맞으면 먼저 죽이는 게 먼저 임자닥해서 상대방을 먼저 죽이는 일이 빈번하게 나올 텐데 무슨 그 사람이 자꾸 죽어나갈 텐데 무슨 그 경제가 나오겠어요. 대한민국을 모델하는데 이승만 선지자 대통령을 모델하는 이 요소에 바로 대한민국 70년 동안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대한민국 경제를 이룬 그 걸음에 어머니의 희생이 있다. 지금은 그 어머니의 희생이 없는 대한민국이다. 요 구조를 같이 연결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